여러분, 결혼하자 맹꽁아. 백십삼 화에서는 사랑과 갈등이 뒤섞이며 긴장감 넘치는 사건들이 계속해서 펼쳐집니다. 먼저 주변의 시선을 피해 조심스럽게 사랑을 키워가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. 회사 복도에서 스쳐 지나가면서도 눈빛으로 마음을 확인하는 두 사람. 그러나 행복한 순간에도 그들은 주변의 눈치를 봐야만 합니다. 아무도 없으니까 잠깐 손잡아도 될까? 누가 보면 어떡해. 조심해야지. 그럼 딱 삼 초만이라도. 하지만 달콤한 순간도 잠시뿐 두 사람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들의 관계를 감지한 듯한 그녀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지켜보며 경계심을 드러냅니다. 아무래도 그 아이랑 단수가 심상치 않아. 벌써부터 예감이 좋지 않아요. 어떻게든 둘을 떼어놔야 해요. 마침내 그들의 사랑을 감지한 이들은 더욱 철저히 둘을 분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. 과연 두 사람은 이 압박 속에서 끝까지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? 한편 집안에서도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습니다. 오랜만에 아이를 보기 위해 찾아온 그녀, 그러나 문을 열자마자 냉랭한 눈빛으로 그녀를 맞이하는 상대의 태도에 당황합니다. 무슨 일로 왔는데? 이젠 내가 올 곳이 아니야. 난 그저 아이를 보고 싶을 뿐이야. 지금까지 연락 한 번 없더니 이제 와서 보고 싶다고. 넌 엄마 자격 없어. 그의 날 선말에 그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쌓아왔던 감정을 폭발시킵니다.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해? 엄마로서 내 권리도 없어. 권리? 내가 무슨 권리가 있는데? 아이를 버리고 떠난 게 너였어. 쌓였던 오해와 감정의 골이 터져나오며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갑니다. 다시는 이 집에 나타나지 마. 이러는 건 너무하잖아. 아이는 우리가 낳은 아이야. 결국 분노와 원망 섞인 목소리가 집안 가득 울려 퍼지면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날카로운 말들이 오고 갑니다. 가족들조차 쉽게 끼어들 수 없는 두 사람의 격렬한 싸움. 이 관계는 회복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영영 깨져버리고 마는 걸까요? 한편 사랑과 갈등 사이에서 고민하는 두 사람은 잠시 짧은 휴식을 가지려 합니다. 하지만 그들이 비밀리에 함께 걷던 어느 날 밤 예상치 못한 인물이 앞을 가로막습니다. 둘이 이렇게 만나고 있었구나. 왜 여기까지 와서 우릴 감시하는 거예요? 감시라니? 충고야. 지금이라도 그만둬. 두 사람의 마음을 뒤흔드는 경고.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그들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이 모든 순간들을 지켜보는 이들이 있습니다. 몰래 피어난 사랑, 되살아난 과거의 상처, 그리고 얽히고 설킨 인연들이 다시 한번 서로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습니다. 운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벌어지는 결혼하자 맹꽁아. 백십삼 화 놓치지 마세요.